끌어서, 예, 이렇게 나왔습니다, 오늘.
아하.
저 반성하겠습니다.
아유, 반성할 만하네요.
예. 프로답지 못한 모습.
예.
네.
반성하십시오.
반성하겠습니다.
다음은 오늘따라 많이 외로워 보이는 문근님. 네.
네.
가슴에서 우러나는 반성 부탁드립니다.
네, 어, 라디오 도착한 후로, 어, 김경진님을 뵀습니다.
뒤쪽 휴게소에서,
네.
네.
어, 그 뭐랄까요. 보이지 않는 어떤 그런 미묘한 이런 전기, 전류가
되게 멀찌감치 앉아 계시던데.
네.
멀찌감치 앉아있지만 서로를 너무나 이렇게 의식하고 있는, 예, 느껴졌어요.
네.
문자 보냈어요.
<laughs> 그러고 나서, 어, 여기에서 손부인 피디님께서 사진을 같이 찍어주셨어요. 김경진님과 저를, 어, 안경을 벗으시고 정말 똑같은 포즈로
네.
와, 진짜 똑같아. 진짜.
똑같이 찍었는데,
네.
진짜 똑같아.
정말 똑같이 나오더라고요. 사실, 어, 오늘 처음 뵀는데요.
네.
진짜 똑같아.
그 전까지는 살짝 죄송하지만 제가 우울하다고 생각할, 잠깐 생각했어요.
아, 솔직히 제가 낫죠.
근데 오늘 실제로 보니까, 어, 어, 이거 아닌데?
뭔 소리야.
이거 괜찮은데?
어.
어, 김경진님 오늘, 어, 제 머릿속에서 다시 한번 정립을 하는 걸로, 어, 생각하겠습니다.
네. 네.
반성하겠습니다.
반성하십시오. 자, 마지막으로 오늘 처음 참가하신 경진님, 잘못 많아 보이는 얼굴입니다.
<laughs>
<laughs> 반성하세요?
아.
예, 그동안 후배들에게 정말 많은 잘못을 했습니다.
어?
특히 우리 막내 개그맨 이정규 씨.
예.
참치찌개 먹는데 참치를 제가 다 먹었어요.
정말 반성할 일이네요.
예, 통장 잔고 삼만 원 있는데 제가 밥 사달라고 하고 얼그레이까지 얻어먹었습니다.
네. 후배한테 얻어먹으신 거예요?
예.
반성할 만하네요. 반성하십시오.
예, 반성합니다. 그리고 그동안 많은 여자분들 제가 울렸어요. 예, 문자, 문자 씹었고요.
아, 아.
예. 예, 등쳐 먹었어요. 죄송합니다.
반성하십시오.
미안합니다. 예.
좋습니다. 자, 오늘도 자신을 돌아보고 마음을 갈고 닦는 반성으로 시작해본 힐링캠프 파이어 함께하도록 하는데요. 김정훈 씨가요, 오늘 비주얼 전쟁이다. 문근 대 경진!
야우!
네, 이정열 씨가 경진 오빠, 문근 오빠 구분 못함. 진짜 싱크로율 구 점 구구구구구구구, 아, 구십구 점 구구구구구구 퍼센트.
이야, 이야. 혹시 그 닮은 꼴 사진 찍는 거 해보셨어요?
예?
네. 저는, 저는 더 다른 분이 더 많이 나와요.
김경진 씨 나오십니까, 솔직히?
한
어?
어.
삼 위, 사 위 정도의 김경진님이 계시고요.
아, 이, 있긴 있는 거죠?
일 위는 누구예요, 일 위는?
네, 일 위는 보통 유해진님이.
아!
네.
아,
아, 유해진 씨.
네.
닮았다.
유해진님
닮았다.
네, 예.
나오고, 뭐, 이, 삼 위로 박지성님 나오고.
어.
아, 예.
아. 네.
김경진 씨도 해보셨어요?
아, 지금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
예?
제이의 장근석, 제이의 류승범.
네? 네?
예, 접니다.
저 죄송한데, 해보셨냐고요?
<laughs> 예.
예.
아, 사실 조문근 씨 나왔어요. 저도 유해진 씨
어, 진짜요?
진짜로?
나오고,
아,
진짜로?
<laughs> 예, 유해진 씨 나오고.
진짜요?
진짜로?
아, 근데 제 얼굴을 제가 찍는데 왜 제 얼굴이 안 나올까요?
아니, 가끔 뭐 그럴 때도 있고 이럴 때도 있습니다.
아, 응.
그래서 매일매일 한번 찍어봐야 돼요.
아, 어,
맞아요, 맞아요.
저도 그때 한창 살 뺐을 때는 저 절대 안 나와요.
누구
오.
어,
나왔어요?
그때요? 누구 나왔는지 기억은 안 나고, 살, 요즘에 다시 요요 와서 찍었더니 저 나와요.
어.
아,
어.
신기하더라고요, 진짜. 소유 씨도 해보셨어요?
네, 저 많이 해봤죠.
누구 나와요?
누구 나와요? 솔직히.
아, 근데, 이제 사람들이 저한테 이제 이렇게 빵꾸똥꾸 많이 닮았다고.
네.
<laughs> 네.
아.
진지양 많이 닮았다고 얘기하시는데 진짜 저, 제가 나오게 하려고 엄청 많이 찍어봤거든요.
아, 네. 네.
네네.
딱 한 번 나왔어요, 정말.
아.
진지 양이 나왔군요.
오 위에, 오 위에 한 번 딱 나와보고요.
오.
예.
제 입으로 말씀드리기 되게 좀 그렇지만, 네.
네.
여원 선배님이랑
아, 네네.
오.
어.
유리 선배님도 몇 번 나오고.
그래요?
어, 예.
그럼 이 자리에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직접
예.
바로, 바로
해봐요.
예, 이런
즉석으로.
아, 근데 저를 저
거 바로 해봐.
이야.
찍으면 저 나와요.
즉석으로.
이런 거 바로 한번 해봐야죠.
즉석으로.
제가 즉석으로 한번.
이게 근데 표정, 표정이 되게 중요하거든요. 아, 그럼요.
예. 자,
네.
음.
정면으로 정확히
네.
정면.
찍겠습니다. 정확히 찍을 거예요. 자, 절 바라봐 주시죠.
이런 게 어딨어.
이거 너무 궁금해서요. 자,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유.
나, 저 찍혔어요, 방금?
자, 네, 예, 아유, 보지 마세요.
아, 왜요?
누구 나와요?
실망하십니다.
아, 한 번만 보여주세요.
실망하세요. 실망.
아, 이거 되게 궁금하다. 누구 나올지.
자, 얼굴 인식 중입니다.
아.
잠시만 기다려주시고요.
아!
자, 자.
누가 나올까?
오빠 너무 못생기게 찍었잖아요.
어, 이십오 세 여자라고 나왔고요. 과연 일 위는?
이십오 세 여자.
어?
누구, 누구, 누구?
아, 우리 미모의 가수 우리 이소은 씨가 나왔네요, 일 위.
오.
오.
자, 이, 이 위에는요, 팔십이 퍼센트로 전인아 씨 나오셨습니다.
전인화 씨.
어, 전인아 선생님.
그렇죠.
예. 삼 위는요, 칠십일 퍼센트 오영경 씨 나오셨고요.
선생님이죠.
다 미모의
어.
아, 근데 미모에, 네.
분들만 축하드립니다. 사 위에 오십 퍼센트 소유 씨 나오셨습니다.
아. 아, 어, 저 원래 저 나오는데?
아, 어, 그래요.
어.
제가 원래 웃으면서 찍으면 저 나와요.
예. 예, 신기하네요.
근데 저 진짜 거짓말 아니고요.
신기하네요. 예.
이수혁 씨 나왔어요.
지금 제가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이수혁 씨, 진짜로.
아, 네.
제가 다시 한번, 에이, 못 믿어.
진짜로요,
못
아, 본인 건 안 돼.
진짜.
믿어, 못 믿어. 자, 적어 보세요.
본인 건 안 돼. 예.
자, 하나, 둘, 셋. 자, 좋습니다. 제가 찍었어요.
진짜 이수혁 씨 나왔어요.
자, 과연,
예?
과연 어떤 분 나오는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얼굴 인식 중입니다. 라디오 생방송에서 이런 거 한번 해보는 처음이죠.
그렇죠. 실시간인 거죠.
자, 육십 세 남자 나왔고요.
육십 세 남자.
아, 육십 대요? 아, 뭐야?
<laughs>
구십구 퍼센트 나왔어요.
와, 구십구 퍼센트.
누구, 누구, 누구?
축하드립니다. 정재영 씨 나왔습니다. 야,
아!
아, 아.
야, 정재영 씨 나왔어요. 구십구 퍼센트 정재영 씨.
우와.
오, 구십구
어.
와.
퍼센트예요?
이게 푸딩이 정확하지 않아요.
예. 예, 와, 굉장하네요.
구십구 퍼센트면 뭐.
그리고 이 위에는요, 오, 닮았어, 닮았어. 이 위에는 우리 신동호 아나운서. 어, 좀, 좀 안경 쓴
아, 어.
어, 아나운서 이미지야.
모습이 비슷하긴 해요.
예,
아, 그것도
예.
예.
아나운서 이미지 나오네요.
<laughs>
좋습니다.
네.
사 위에 신승우 씨 나오셨고요.
이야.
보이지 않니?
근데 오 위가 팔십일 퍼센트로 이수혁 씨가 나왔어요, 진짜.
어, 진짜 또, 또!
이야, 그거 봐, 진짜 나온다니까, 진짜.
이게 오빠가 많이 마르셔가지고 턱이 좀 뾰족해서 그런가?
진짜로. 아, 안경 쓴 이수혁 씨의 모습을 많이 닮았네요.
아, 안경쓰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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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우리 이수혁 씨에겐 다시 한번 죄송하다고.
음.
아.
그리고 또 우리 첫째 작가 양육감
우리,
네.
작가님이 이수혁 씨 그렇게 잘생겼는데
음.
음.
말도 안 된다고.
비하지, 비하하지 마, 마세요.
뛰쳐나갔어요.
스마트폰이 그랬어요. 제가 그런 게 아니고.
예, 요즘 이수혁 씨 뱀, 아이돌, 뱀파이어 아이돌에서 정말 멋진 연기 보여주신데.
어. 목소리가 매력적이세요.
같은 작품 하셨잖아요.
그래요?
아, 예, 맞아요.
네, 같은 작품 하셨어요.
거지로 나왔어요. 저, 거지로 나왔을
예.
아.
때.
아, 저, 제가 너무 인상 깊게
<laughs>
아, 그래요?
봐가지고.
거기서 눈물 연기를 되게 멋있게 해주셨어요, 김경진
예, 예.
자, 어쩔 수 없습니다.
씨가.
예, 예.
경진님, 반성하십시오.
반성해야 돼요?
예, 반성해야죠.
아, 제 잘못이에요?
반성해야죠. 반성해야죠.
아, 스티븐 잡스한테 뭐라고 해요?
아이, 왜 이러세요?
왜, 왜 저한테 뭐라고 합니까?
자, 아, 이거 스티브 잡스님이 만든 거 아니잖아요. 아니, 왜 그러세요?
예, 미안합니다.
예.
예, 본의 아니게 이수혁 씨를 닮아가지고요.
예.
잘못이 있다면 제 이목구비한테, 예, 잘못을 주고 싶네요.
아, 최고, 최고.
네.
사실 이수혁 씨한테 거지 동료들 다 죽었잖아요.
<laughs> 예, 이수혁 씨. 예, 요즘 잘 보고 있어요. 조만간, 음, 한 자리에서 뵀으면 좋겠어요.
좋습니다.
네, 아.
네.
다음번에 꼭 만나셔서 두 분이서 얼굴 맞대고 사진 한번 찍으시길 바라겠고요.
네. 예. 비교해봐야죠.
자, 우리 팔, 아, 팔공오구 번님이요.
네.
저번 주에 힐링캠프 처음 듣고 일랑님의 감미로운 목소리와 문근님의 매력 페이스와 그리고 예, 스흐에 반해서 다시 들으러 찾아왔답니다.
어우.
세 분 다 너무 좋아요. 사랑에 빠질 것 같아요.
아.
어떡하죠? 라고 보내주셨습니다.
어, 감사합니다.
사실 오늘이 유행어 제조기입니다. 제조의 날이에요.
그렇죠.
오늘도 과연 어떤 유행어 나올지 중간중간 여러분들 개인적으로 유행어 많이 밀어주시길
음, 많이 만들었죠. 네.
아, 그렇습니까?
바라겠습니다.
네.
제, 제 거도 밀어주시면 안 돼요?
아, 밀어주, 뭐 어떤 겁니까?
저, 점머, 점머야!
에?
예?
뭐, 아니, 어떤, 뭐 할
점머,
아,
때,
점머야!
진짜 당황했어.
뭐 할 때 해야 되는 거예요?
지금 몇 시야? 점머, 점머야!
애매하네요. 예.
네.
뭔가 상황을 만들어줘야 되는데.
예, 예. 육 개월째 밀고 있는데, 예, 안 되네요. 사장 될 것 같네요.
예, 다른 거 한번 <laughs> 만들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저희는 좀 새로운 것만 취급하니까요.
네.
자, 좋습니다. 그리고 미리 알려드릴 게 있죠, 소유님?
네, 서로를 더욱 존중하고 아끼는 의미에서 이 시간만큼은 이름 뒤에 꼭 님자를 붙여주시고요.
네.
깜빡하고 님자를 안 붙인 경우에는 누가 보든 안 보든 스스로 딱밤을 시원하게 딱 주시고요.
아.
아.
계속 함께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좋습니다. 그럼 새 참가자 다시 한번 정식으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오늘 국준님이 바쁜 스케줄 관계로 하루 자리를 비운 대신 정말 반가운 분이 저희 캠프에 찾아오셨습니다. 드디어 형제가 만났다. <laughs> 조문근의 도플갱어 김경진님 어서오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만나서 반가워요. 점머, 점머야!
목소리가 매력 있는 거예요. <laughs> 뒤에 그 꺾이는 소리가 <laughs> 매력 있어요.
아, 네. 아, 이거 계속 들으니까 매력 있다, 이거. 예, 예, 있어요.
자, 우리 닮은 두, 두 분이 만난 기념으로 이런 질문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소유 씨에게 질문 드리겠습니다.
와우.
그렇죠?
아유, 어떤 질문을 이렇게.
어, 예.
세상에 단 두 분만 있습니다. 아! 김경진 대 조문근, 조문근 대
와.
아,
와.
김경진!
이걸 꼭 골라야 돼요?
그,
꼭 골라야 됩니다.
못 고르시겠어요?
소유씨.
한 분만 골라야 되는 겁니다.
매력, 매력 어필, 매력 어필, 매력 어필.
소유씨.
아, 네, 매력, 아, 매력들을 좀 보여주세요.
매력 어필, 매력 어필.
난 너만 바라보는 가십거리야.
아, 맞다, 맞다. 경진 오빠 저희 뮤직비디오에
어? 뮤직비디오 출연했잖아요.
맞아, 맞아.
참가하셨어요. 아,
어, 기억하고 있었어요.
어, 예.
네, 도와, 네.
와, 뮤직비디오, 와.
자, 아, 자, 한 분씩 본인의 매력 어필 시간을 갖겠습니다. 우리 문근님 먼저, 뭐, 노래로 하셔도 되고, 예.
네, 어, 뭐, 그러면은, 어, 제 노래 가사를 잘 들으셔야 돼요.
어, 예.
아, 네.
Feel love, 내 눈을 봐, feel love.
저 죄송한데, 눈을 뜨고 얘기하셔야지 눈을 바라보는데.
네, 아, 얘기 지금 뜨고 있거든요.
아, 눈이 안 보였어.
아, 아, 뜨고, 아, 뜨고 계시고, 아, 뜨고 계시고.
네, 아, 진짜 눈으로 바라보셔야 되는데.
아, 아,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아, 예. 아, 좋습니다.
아,
아,
아, 매력이에요,
네.
아, 예.
매력이에요. 자, 경진님 하나 불러주셔야죠.
어. 저도 노래하겠습니다, 예.
예.
조문근 씨 선택하겠습니다.
사랑해선 안 될 사람 많아.
네, 하겠습니다. 네.
예! 수후!
네.
아, 부르고 있는데 잘라요. 예?
에이, 이렇게 하면 너무 좀 그러니까 진짜 저희가 상상 찬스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케이.
어.
소유님, 눈 감아주시고요.
어.
힘든 스케줄을 끝내고 숙소로 돌아왔습니다.
음.
자리에 막 누우려는데 누가 창문으로 조약돌을 톡톡 던집니다.
우와.
탁 하고 조용한 목소리로 소유야! 소유야!
Yes!
하고 부릅니다. 창문을 열어보니 펑펑 내리는 흰 눈 속에서 그가 눈사람을 만들어 놓고 동네가 떠나가라 외치고 있습니다.
어.
어, 창피해.
사랑해! 하늘만큼 땅만큼 사랑해! 하늘만큼 땅만큼. 그는 문근이냐? 경진이냐? 어떤 분이냐? 하나, 둘, 셋!
조문근.
예! 예! 수후!
저기,
네, 딱, 딱 창문 열었는데, 딱
야, 네.
그래요?
노래 불러주시면, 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짱돌, 짱돌로 유리창 깨버릴라.
에이, 경진님.
어, 무서워요, 오빠. 아, 정말.
아니, 아이돌 여가수 얘기.
아.
경진님, 반성하십시오.
<laughs> 비지엠 깔아주세요.
예, 또, 또 반성해요?
반성하십시오. 반성하셔야 됩니다.
예, 본의 아니게 소유씨 집 유리창을 깼어요. 예, 미안해요. 유리창값 변상할게요. <laughs> 신고하지 마요.
좋습니다. 자, 이렇게 돼서 우리 경진님의 소개 너무나 잘 들었고요. 어, 우리 방희진 씨가 이런 문자 주셨습니다. 우리 일랑님은 생신이라고 여기서도 빼나요? 소연님이랑 나이 차도 별로 안 날, 점점점 걸요.
많이 나요.
네.
저 생각보다 어려요, 여러분.
저 생각보다 나이 많습니다.
예, 우리
네.
아, 제가 빠른 구이입니다.
소연님이 몇 년생이시죠? 아, 아, 그렇다면,
아, 구십 년.
구십일 년생들과 같이.
띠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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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 띠세요?
이요?
네네. 본인 띠 몰라요? <laughs> 아니, 왜 갑자기, 아니, 본인 띠 얘기해달라고요.
아, 빨간 띠, 빨간 띠.
예.
아,
예, 예, 예.
<laughs>
예, 띠요, 띠.
<laughs> 네.
예.
빨간 띠래요.
이 뭐였죠?
본인 무슨,
깜빡했어요, 지금 갑자기 물어봐서.
예, 무슨 띠세요? 본인 무슨 띠냐고요?
양띠인가?
깜빡했어.
용띠.
본인 무슨 띠인지 몰라요?
무슨, 무슨,
<laughs> 저 지금 되게 긴장했나봐요.
무슨 띠인지 몰라요?
나 얼굴 빨개졌어.
예, 예.
나 무슨 띠지?
점머점머야.
아, 저기.
구십이 년생이, 아, 구십이 년생이면 용띠인가요?
예. 네.
원숭이띠.
원숭이.
용띠는 팔팔인데.
용띠는 아니죠. 예, 용띠는 왜냐면
아, 오히려
아, 나 얼굴 빨개졌어.
이 번이 용띠니까,
팔팔이구나. 예, 네.
예, 팔팔.
예. 본인 무슨 띠인지 모르세요?
저 지금 갑자기 까먹었어요.
자, 우리 구십이 년생 분들. 본인 무슨 띠인지 좀 얘기 좀
검색해봐요.
예, 무슨 띠인지 얘기해 주세요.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혹시 음력 생일 알아요?
아니요, 저 음력생, 전 양력으로만.
음력 생일. 아, 그래요? 양, 음력 생일 아예 모릅니까?
네.
왜냐면은 이게 빠른 년생들은 음력으로, 네, 음력, 예, 음력으로 또 띠를 하기 때문에 가끔 달라질 수가
원숭이 맞죠? 그래서 원숭이 맞는데 갑자기.
어,
있어서. 아무튼 뭐 원숭이 띠라고 알
음,
네.
수 있겠습니다.
네.
일락 씨 무슨 띠세요?
저요?
예, 예.
어, 기억이 안 나는데, 저도 갑자기.
좀 알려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아, 예.
어, 나 갑자기 왜 까먹었지?
저요?
네.
<laughs> 저는 말띠입니다.
말띠.
네.
어,
말띠. 그러면 두 살 차이인가요?
네? 네, 두 살 차이밖에 안 나네요.
아, 세 살 차이인가요?
어, 예.
어, 예, 그렇게 되는 거죠.
어, 어리네.
네,
예.
예, 좋습니다.
어, 괜찮네요.
한 바퀴 돌고 나서 세 살 차이.
네.
<laughs> 아니랍니다. 예, 좋습니다. 자, 이렇게 돼서 오늘 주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네.
마음속 모든 상처를 깨끗이 씻어버린 힐링 캠프 소유님, 오늘은 어떤 분들을 위해드릴지 캠프 주제 알려주시죠.
파이어!
네, 오늘 힘, 힐링 캠프에서는 위로해드릴 분은 바로 괜한 자존심, 괜한 고집 부리다 상처받는 영혼들입니다.
네. 아하.
여자친구와 여행을 갔는데 내비게이션을 따라가란 여자친구의 말을 무시하고 내 머릿속이 내비게이션이다!
음.
자존심 세우며 지름길 찾다가 통행료 두 배 물고 기름값도 두 배 들었던 일.
그렇습니다. 그리고 엄마랑 싸우고 밥 안 먹겠다고 괜한 자존심 부리다가 식구들 다 고기 먹으러 나가는데 나 혼자 집에서 물에 밥 말아 먹은 기억. 또는 티비에서 태풍이 몰려올 거라고 예보해서 식구들 다 반대하는데 기상청 다 그거 믿을 거 없다고 박박 우겨서 식구들 다 데리고 휴가 갔다가 폭우 만나서 만신창이 됐던 경험 등등.
아하. 아하.
자, 괜한 자존심, 괜한 고집 부리다 상처받은 경험들을 보내주시면 됩니다.
아.
사연 보내주실 곳은 경진님.
문자는 샵 팔천이 번, 단문은 오십 원, 장문이나 사진 첨부 문자는 백 원의 이용료가 추가로 부과되고요.
음.
인터넷 미니는 공짜입니다.
점마 점마야.
좋습니다.
점어 점어야.
에헤. 아이, 그거 육 개월이나 밀고 있는 거, 그런 게, 아, 그런 유행어
<laughs>
네.
하지 마시오.
어, 뭐예요?
뭔가 하나 밀어보고 싶었어요.
어?
마시오.
예, 요즘 밀고 있는 거예요. 자!
하지 마, 점마, 점마, 야. <laughs>
<laughs> 자, 일랑님의 새 노래 사랑이 뭐길래 들으면서 일 부 마무리하겠습니다. 새 앨범 노래도 나왔으니 이 부에서는 또 새 노래 좀 소개도 한번 들어보고.
알겠습니다.
좋습니다. 이 부로 돌아올게요, 여러분. 주파수 고정!
고정.
내고 아무 생각이 안 나도록 매일 술을 마셨어. 억지로 웃어보려고 속으로 삭혀보려고 보고픈 마음이 안 나.